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9장 22절입니다. 이사야 19장 22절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아멘. 이 시간 고난이 닥쳐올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고난을 당해본 적 있으십니까? 학생들에게는 아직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무슨 학생들이 고난을 당하겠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전도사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학생들의 입장에서 고난은 무엇일까, 힘든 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를 들자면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놀지 못하고 공부만 하는 거, 아니면 좀 시험 성적, 아니면 또 부모님의 과한 케어를 받아서 힘든 거, 아니면 또 부모님의 과한 케어를, 그냥 케어를 받지 않는 거 등등. 아니면 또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자기가 잘못해놓고 이제 거짓말하고 아니면 부모님 돈을 가져가서 그거 걸려가지고 이제 막 용돈 끊을 거야, 폰 가져갈 거야, 압수할 거야 이러면은 아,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이런 고난이 없겠죠? 네. 한번 아무튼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어요. 여러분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고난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고난, 힘든 일을 마주할 때 보통 내 고난이 가장 크고 힘든 거는 상대적이기 때문에 나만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때는 내가 힘들 때, 내가 고난을 당할 때 나에게 주변에 어떤 사람들의 소리도 듣지 않고 못 듣는 상황이 발생하고 또 내 눈이 가려져서 보는 것도 못 봐요. 그리고 분별력이 약해지는 때가 바로 이 고난 당할 때, 힘든 일을 당할 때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고난을 당할 때 아프지만 그 고난을 우리가 성장하는 기회로 삼으셔야 돼요. 성경은 가끔 우리 인생에 대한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둡고 힘든 시절을 가장 선하게 사용하시는 시간이에요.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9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고통, 좌절, 어려움, 힘든 것에서 피할 사람은 없어요. 모든 사람들은 다 그거에 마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원튼 원하지 않든. 근데 왜 그런 고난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를 죽이시고 나를 낮아지게 만드세요. 그리고 그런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런 악한 일들을 유발하신다는, 그러니까 생기게 만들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이런 악한 일들을 만드시지 않습니다. 보통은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나 우리를 이제 더 크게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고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이나 광야 40년 등이 단련이라면 단련이지만 그들에게는 고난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께서는 이 어둡고 힘든 고통스러운 시간을 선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를 깎고 깎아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듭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다 고난의 시기를 겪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고난이 닥쳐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야고보서 5장 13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기도는 고난 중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축복된 길입니다. 아프고 힘들 때, 우리가 힘듦을 마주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리고 예배드리기도 싫고 기도하기도 싫어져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악한 마귀 사단 귀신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우리는 그 고난의 시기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라는 뜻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제 예화를 드리자면 저는 이제 짧지만 좀 이렇게 뒤를 돌아봤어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한번 뒤를 돌아봤어요. 뒤를 돌아봤는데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 언제였을까? 나에게 있어서 내 고난의 시간은 언제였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전도사님은 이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등학교 시절에 혼자 살았어요. 혼자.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부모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좀 속을 많이 썩혔어요. 부모님 이제 속을 많이 썩혀가지고 이제 부모님이 공부도 안 하니까 이제 서울로 보내버리신 거예요, 저를. 네. 이은혜 선생님 너무 크게 웃으셨어요. <laughs> 갑작스럽게 저를 보내버렸어요. 그것도 제가 서울 오기 이틀 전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미 전학 수속을 다 밟아놓고 저한테 이틀 전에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이제 인사할 시간도 없이 그냥 저를 보내버리신 거예요. 저를 보냈는데 제가 이제 그때 예수님을 만났을까 안 만났을까요? 안 만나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왜냐면 친구들에게서 내 시간, 내 그런 관계들을 빼앗았고 갑자기 홀로 이제 그 광야 같은 곳에 서울에 왔으니 이제 주변 친구들은 다 좋다고 하지만 뭐가 좋아요. 또 친구들 새로 사귀어야 되고. 근데 아무튼 혼자 살았어요. 혼자 살았는데 혼자 사니까 이제 또 제가 이제 야 이제 내 맘대로 살 거야 막 이러면서 이제 공부하면서 또 알바도 했어요. 어떻게든 알바를 하겠다고. 왜냐면 사고 싶은 게 많고 제 맘대로 막 돈 쓰고 싶으니까 알바도 했으니까. 근데 체력이 딸리는 거예요. 근데 또 집에 오면 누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그냥 그 공기, 차가운 공기가 저한테 다 와요. 근데 문득 제가 힘든 거예요. 또 제일 서러울 때가 언제인 줄 알아요? 아플 때 서러워요. 아플 때 주변에 이제 죽 챙겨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 근데 제가 또 성격이 힘든 걸 힘들다고 말하지 않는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제 또 잘 지내냐고 하면은 아, 잘 지낸다. 뭐 공부 열심히 하고 있냐? 아, 뭐 그럭저럭 하고 있습니다. 막 이러고 이제 아예 해요. 티 안 내니까 이제 방학 되면은 입에서 단맛이 나는 거 알아요, 여러분? 말 너무 안 하면 단맛 나요. 입에서. 못 느껴보셨죠? 진짜로. 제가 밖에 안 나가면은 말 한마디도 안 하니까 입에서 단맛이 나요. 근데 제가 어떻게 이제 또 예수님을 만났어요. 성회를 통해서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제 삶이 변했을까요? 아니요. 똑같아요. 삶이 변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났지만 제 삶은 변하지 않았어요. 똑같이 집에 오면은 똑같이 혼자였고 그냥 혼자서 모든 거, 밥도 그냥 다 사 먹었어요. 저는 집에서 해먹는 게 아니라 다 사 먹었거든요. 다 사 먹었는데 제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매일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삶은 똑같은데 뭐가 변했냐면 제 마음이 변했어요. 네. 그냥 혼자 있는 시간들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시간들로 변하니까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그렇지만 가끔 연약하게 넘어질 때가 있어요. 저는 연약한 자니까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럼 또 어떻게 해요? 저 새벽에 밤에 이제 기도를 하러 가요. 밤 12시에 제가 무조건 밤 12시쯤에 기도를 했어요. 네, 왜냐면은 저는 이제 기도할 때 혼자서 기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이제 조용한 곳에서 혼자 기도를 하고 밤 12시에 기도를 하고 집에 가는데 그 교회를 나오면 매일 보이는 게 뭐였냐면 십자가와 달이에요. 십자가와 달인데 그 십자가 그 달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그 십자가 달이 너무 아름다운데 제가 맨날 울면서 기도를 하고 나서 나오면 또 눈물이 나요. 너무 아름다워서.
네. 그러니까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만드신 것 같은 거예요. 나를 위로해주고 그 바람과 모든 것. 그래서 찬양을 하면서 집에 가는데 이제 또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한테 무엇을 알려주셨냐면, 너 혼자 있는 게 괜히 혼자 있는 게 아니다. 제가 그 당시 사람을 너무 좋아했거든요. 사람이 없으면 못 살았어요. 그러니까 외로움을 너무 많이 타니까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이 외로움을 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보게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항상 사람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원하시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들을 통해서 지금의 저를 하나님께서는 만드신 거예요. 지금도 생각을 해보면 저는 그 당시 그 시기가 저한테 가장 행복했던 시기예요. 이상하죠? 가장 고난의 시기였지만 저한테는 정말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에요. 정말 주님과 독대하는 그 시간이 너무 아름답고 너무 감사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고난은 뭐냐면 하나님의 부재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세요. 예수님은 늘 내 옆에 계세요. 예수님은 늘 손을 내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손을 안 내미신 거예요. 고난은요, 우리의 신앙을 깊어지게 만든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들을, 마귀의 성품들을 꺾어서 예수 그리스도 성품으로 바뀌는 과정인 것입니다. 고난은 걱정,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회를 삼으셔야 합니다. 더 가까이 나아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내가 고난 당하고 힘들지라도 그냥 무조건 자리를 지키는 것이에요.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또 가장 중요한 거, 생각을 잡으셔야 돼요. 생각을 빼앗기면 안 돼요. 고난을 당할 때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빼앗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 생각을 그래서 지키셔야 돼요. 네, 무조건 오늘 육체가 피곤하고 힘들지만 나 오늘 예배 드리러 갈 거야. 이렇게 나와서 생각을 지켜야 돼요. 귀가 안 열리든 그냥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자리를 지키기만 해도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찾아오면은 여러분 어떻게 행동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그런 고난과 힘듦을 당할 때 의의 길을 걷길 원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쉽지 않겠지만 믿음으로 삶을 보이셔야 돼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삶을 보이셔야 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보이셔야 돼요. 내 행동을 보이셔야 돼요. 그런 고난이 당할 때 하나님께 내 믿음을 보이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그런 고난과 힘듦이 찾아왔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욱 예배드리는 일에 힘써서 승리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힘들고 어렵겠지만 상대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든 것을 우리는 알지 못하나 주님은 다 아시니 주님께 나아가서 정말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주님과 더욱 알아가고 주님의 사랑을 더욱 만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